사도 바울께서는 로마 감옥에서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중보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골로새 교회를 향한 바울의 기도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께 내가 감사한다. 그렇게 오늘 삼 절 기도를 시작하고 십이 절 아버지께 감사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감사로 기도를 시작해서 감사로 기도를 마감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모든 일에 범사에 감사했다고 하는 것이죠. 골로새 교회를 방문한 적도 없고 또 에베소 교회에서 에바브라라고 하는 사람을 가르친 적은 있는데 그 사람이 자기 고향인 골로새에 가서 목회를 해서 아주 훌륭한 교회를 세워가고 골로새 성도들이 믿음 안에 좋은 열매를 맺어 자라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옥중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로 끊임없이 아뢰면서 바울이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향한 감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에게도 감사합니다 그렇게 인사하지만 하나님께 감사해야죠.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며 또 감사함으로 마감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이 믿음을 설명하면서 주로 세 가지 얘기를 늘 했어요. 오늘도 똑같은 얘기인데 그 세 가지는 믿음과 사랑과 소망입니다. 오늘 사 절 말씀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믿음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너희의 믿음. 두 번째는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다. 이 골로새 교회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 그리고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 절에 보면 이 복음의 진리를 들은 교인들은 소망을 하늘에 쌓아두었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영적으로 우리의 믿음은 믿음, 사랑, 그리고 소망이죠. 골로새 교회에도 복음을 듣고 나서 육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온 천하의 열매를 맺어가는 확장이 있었습니다. 그 세 삼각형의 기둥은 믿음과 소망 그리고 사랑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다음 주간에 읽겠습니다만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도요, 기도하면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일 장, 전서 일 장 삼 절에 그런 기도를 드리죠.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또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끊임없이 기억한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역시 교회가 바르게 선다고 하는 것은 바로 믿음의 역사, 그리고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입니다. 오늘도 구월을 살아나가며 이제 우리가 열매를 맺어야 한다면 열매를 어디에 맺어야 되느냐? 이와 같은 믿음, 또 사랑, 소망 위에 열매를 맺어가는 복된 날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아침에는 이 세 가지를 좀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우선 구 절에 가서 보면 바울이 첫 번째 이런 믿음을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합니다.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고 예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안다고 하는 건 깊이 이해하고 깨닫는 것이고, 채운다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충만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 생활을 한다고 하는 건 뭐예요? 크게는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안에 있는 내가 그 예수님으로 알아가고 채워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나를 내 안에서 이끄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나간다면 우리는 그 일을 보고 믿음 생활을 하고 계시군요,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에 말씀하셨죠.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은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는 것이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고 하는 것을 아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열매라고 하는 건 이렇게 생각해 보면 꽉 차는 거 아닙니까? 열매라는 말 그대로가 실하다 그런 뜻이라면 저 사람 믿음의 열매가 있어. 그 얘기는 뭐예요? 믿음이, 예수님이 내 안에 꽉 차게 계시다고 하는 얘기죠. 오늘도 하나님으로 충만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신령한 지혜와 또 지식의 충만함입니다.
에베소 교회에도 똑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사 장 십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돼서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데 어디까지 자라야 되느냐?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야 된다. 결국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 꽉 충만하게 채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오늘 골로새 교회를 통해서 이런 믿음 갖기를 기도했던 것처럼, 여러분, 교육이라고 하는 건 아이들 안에, 내 안에 예수를 채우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한 지식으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근데 교육이 끝이 있습니까? 끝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구 절에 보면 바울은 기도하면서 그치지 않고 구하노니 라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 끝까지입니다. 아는 것으로 채우는데 언제까지? 언제까지 그 지혜와 총명을 내가 채워야 되느냐? 그치지 않고죠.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 뜻으로 채워가는 것이 교육이고 그것이 믿음의 삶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도 귀한 것이지만 예수님을 내 안에 가득 채워간다고 하는 건 더 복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나가시는 귀한 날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도요, 참 하나님을 알기를 굉장히 힘쓰셨지 않습니까? 예수님 같은 경우는 마지막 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마가복음 십사 장에 보면 아주 마음이 괴로웠어요. 또 아주 죽고 싶었어요. 그래서 심령이 심히 괴로워 죽게 되었을 때 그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쉬지 않고 그치지 않고 기도했어요. 제자들은 잤지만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그 기도의 내용이 뭡니까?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믿음이 뭐예요? 내 원대로 사는 게 믿음입니까? 아버지의 원대로 사는 게 믿음이죠. 그러니까 내 뜻대로 마옵시고 믿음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믿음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오늘 믿음의 삶을 살고 있는 골로새 교인들이요, 점점 이단들이 들어왔습니다. 거짓 교사들이 들어왔습니다. 광명한 천사로 가장한 이단들이 그들을 미혹했습니다. 믿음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다 넘어집니다. 여러분, 세상의 사이비들이 뭐예요? 교주가 뭘 합니까? 자기를 믿으라는 거죠. 내 안에 하나님을 채우라 그러면 그건 신앙이고, 내 안에 내가 가르쳐준 이걸 세뇌시켜가지고 이것으로 삶을 살아나가야 된다고 얘기한다면 그건 거짓 교사, 교주고 이단이죠.
골로새 교회 당시에 많은 영지주의자들이 있어요. 또 천사 숭배 신앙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자리에다 천사를 갖다 놓고 이렇게 천사를 숭배하면 그 천사가 너를 이렇게 해줄 거다. 그리고 신앙을 미혹하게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속이 하나님으로 꽉 찬 믿음의 사람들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에바브라를 통해서 그 얘기를 들은 바울은 아마 전율을 느꼈을 거예요. 야, 골로새 교인들이 저렇게 세상의 이단의 유혹에도 또 세상의 사이비들이 저렇게 유혹하는데도 하나님의 믿음으로 채워가고 있구나. 칭찬합니다. 너희에게 이와 같은 하나님을 아는 지혜와 지식이 충만하구나 칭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골로새 교인들을 생각할 때 뭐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참 가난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목표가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이 가난을 물질로 충만하게 채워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것 같지 않습니까? 골로새 교인들 참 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내 신분을 좀 상승시켜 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오늘 그들이 돈으로 자리로 자기를 채워달라고 기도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내 안에 충만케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고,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잠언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대로 뭐예요? 지식의 근본이고 하나님이 섬기는 것이 믿음의 큰 시작입니다. 그러나 미련한 자들은 이 지혜와 훈계를 멸시합니다. 믿음장인 히브리서 십일 장은 말합니다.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하나님께 나간 모든 사람들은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뭘 믿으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믿음 가지고 믿음의 거룩한 삶을 이루어 가시는 복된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이제 교인과 이웃들을 사랑으로 행할 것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십 절 보시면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그분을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해달라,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속이 안이 믿음으로 채워진 사람은요, 밖이 겉으로 나타 표현해줘야 됩니다. 그러므로 실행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성도에 대한 사랑의 열매를 맺는다고 하는 것은 이 자라남인데, 여러분 겉으로 자라난다고 하는 것은 사랑의 실천입니다. 특별히 삼 절, 사 절 말씀 보시면요, 골로새 교인들이 신앙생활을 너무 잘했어요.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내가 들었다. 너희의 믿음 안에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내가 들었다고 할 때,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건 오늘 모든이라고 하는 말에 좀 주목하신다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사랑하면 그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 아니에요. 그거는 세상 사람들도 다 해요. 친한 친척끼리 친구끼리 사랑하는 게 아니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이, 모두를 품는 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에요. 골로새 교인들이 행한 일이라면 주께 합당하게 행하는 일, 행함입니다. 믿음이 내 안에 간직함이라면, 보하라면 사랑은 겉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표현되어지는 행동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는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범사에 기쁘시게 하는 선한 열매를 맺는 것이 사랑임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심지어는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이런 말씀하셨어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누가 천국에 들어갑니까? 그랬을 때 주여 주여 하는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았다면 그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는, 행하는 올바른 행동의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자이고, 오늘도 주님이 원하는 열매입니다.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고 하나님을 아는 데까지 자라나는 사랑이 모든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질 때 그건 바로 뭐예요? 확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말해요. 믿음이 잘 자란 다음에 사랑을 실천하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본문의 서열은 이렇습니다. 사랑을 잘 행하면 자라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다 한결같이 교회가 부흥되기를 원하고 가정이 번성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가정이 부흥, 번성한 다음에 사랑이 생겨납니까? 아니죠. 그 가정 안에 사랑이 가득하고 사랑으로 삶을 살 때에 그 가정이 번성하게 되는 거고 교회가 부흥하는 줄 믿습니다. 이 말은 똑같아요. 에베소 교회에도 사 장 십오 절에 말합니다. 사랑 안에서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니라. 머리는 그리스도신데 우리가 어디까지 자라야 되느냐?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행하여 그에게까지 자라야 된다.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해서 그 몸이 자라는데 사랑 안에 세워진다. 교회도 이 사랑 안에 세워지고 여러분의 가정도 이 사랑을 실천함으로 좋은 열매를 맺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결과가 실천이라면 우리는 나무의 예를 들면 그래요. 나무는 심겨졌을 땐, 씨앗일 땐 몰라요, 뭔지. 그렇지만 자라나서 열매를 보면 아, 이게 이런 나무구나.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결국 뭘 실천했느냐라고요. 그 실천에 따라서 열매가 나타난다면 열매가 결국은 마지막 우리가 맺어야 될 결론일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 안에서 믿음의 삶을 잘 감당하시되 사랑을 실천함으로 열매를 맺는 귀한 성숙한 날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열매를 맺는 삶은 영광의 힘을 따라 능력으로 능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도달하게 하신다는 소망입니다. 여러분, 자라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지만 결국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이 땅을 살아나가며 사람마다 다 자기의 꿈이 있고 소망이 있습니다. 난 이러한 일들을 목표로 삽니다. 그랬을 때 내 노력으로 그게 되는 겁니까? 여러분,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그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이루게 해주시고 나는 그 승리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오 절에 소망을 이야기하면서 이런 말씀을 해요. 예수께서 믿는 자들을 위해서 하늘에 소망의 보화를 두셨다고 합니다. 결국 이 소망은 앞으로 내가 이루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걸 내가 이루려면, 이 소망을 이루려면 내가 이 열매를 따기 위해서, 얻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뭡니까? 그건 두 가지예요. 기쁨으로 견디고 오래 참음입니다. 오늘 바울의 단어 중에 좀 주목해야 되는 건 첫 번째는 모든이라고 하는 말이었다면 오늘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기쁨으로입니다.
어떠한 환난이 내게 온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 견디는 건 환난 중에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고난이 와도 내가 그것을 이겨나갈 수 있는 것은 나에게 소망, 목표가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내가 오래 참는다고 하는 건 뭐야? 끝까지 그 모든 것을 감수하면서, 어떤 경우 원수가 나를 자꾸 넘어뜨리려고 하고 사이비가 유혹한다 하도 내가 넘어지지 않고 앙갚음하지 않는 거, 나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건 오늘 얘기하는 오래 참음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견디고 참는 걸 어떻게 해야 하느냐라고 할 때 바울은 기쁨으로 하라는 거야. 기쁨으로. 여러분, 기쁨은 그 자체가 성령의 열매입니다. 물론 잘 인내하는 믿음도 열매입니다. 우리가 이 때를 살아나가면서 참 좋은 계절을 맞이합니다. 우리 스스로 시인하죠. 참 구월 세 번째 주일 정말 열매를 맺는 때입니다. 이제 추수를 보게 됩니다. 어떤 곡식이 추수에 이르고 어떤 나무가 열매를 맺습니까? 삼복더위를 견딘. 올해는 유난히 태풍이 많았고 폭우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부족한 것들은 다 떨어지고 낙마했을 겁니다. 그러나 태풍과 폭우를 감당하고 그 무더운 더위를 견디고 참는 자가 결국 열매, 끝까지 나는 열매를 맺어야 되겠다고 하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나가면. 그래서 오늘 소망의 열매는 어떻게 이룰 수 있습니까? 내가 목표하는 일들이 있는데 그걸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답은 두 가지예요. 오래 참과 견딤으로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세상은 전쟁터와 같습니다. 거짓 교사들이 골로새 교회를 유혹합니다. 또 여러 가지로 압박을 받고 힘들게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곳에서 열매에 이르는 길은 하나님의 영광의 힘의 그 능력을 힘입어서 내가 견디고 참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 교인들에게도 똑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로마서 오 장 사 절에 보시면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라. 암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라. 그렇습니다. 인내하지 않고 연단당하지 않고 어찌 소망이 이루어지겠습니까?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머리띠를 메고 인내하고 연단하고 소망을 이루어 나간다면 성도는 어떻게? 그걸 세상 사람들하고 같이 견뎌 나가는데 우리는 기쁨으로 견딘다는 겁니다.
그 일을, 그 환난을, 그 어려움을 기쁨으로 이겨나가면, 왜? 하나님이 영광의 능력과 힘을 내게 주셨기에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힘으로 내가 기쁨으로 인내하고 오래 참음으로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혹시 지난주 설교를 기억하십니까? 우리 에베소서 사 장을 읽으면서 에베소 교회 하나됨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릴 때 하나님께 겸손과 온유로 하고, 하나님께 겸손과 온유로 한다는 얘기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다는 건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밑에 들어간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겸손이라고 하는 말은 조물주인, 창조주인 하나님을 인정하는 겁니다. 내가 온유하다는 얘기는 그분이 내게 주신 말씀이죠. 거기에 내가 길들여진다는, 말씀에 순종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는 건 사람이 좋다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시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우리는 저 사람 참 길들여진 사람이야, 그냥 여기저기 천방지축 말처럼 뛰는 놈이 아니라 말씀에 길들여졌다고 할 때 그럼 온유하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는 어떤 열매를 맺어야 되느냐? 이웃들 속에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라. 지난주일 설교를 다시 읽어드릴게요. 에베소서 사 장 이 절 삼 절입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평안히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게 하나 되는 길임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골로새 교회 마지막 주신 소망의 말씀도 똑같습니다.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되, 여러분 기쁨으로 그 일을 견디시고 오래 참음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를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일이 여러분에게 소망이십니까? 여러분 무슨 일을 이루시고 싶습니까? 디도서 이 장 십삼 절은 말합니다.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오늘 이 복스러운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오늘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나는 겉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을 모든 사람에게 실천하며 살아나가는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미래, 영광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쁨으로 견디고 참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오늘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칭찬하고 기도했다면 여러분들이 그러한 사람이 되시고, 여러분들이 자녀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믿음으로 꽉 차게 해주세요. 사랑으로 잘 자라나게 해주세요. 소망 가운데 목표한 모든 것들을 이루게 해주세요. 바울의 기도를 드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언젠가 하나님이 부르실 거 아닙니까? 그럼 하나님 앞에 다 서야 되겠죠. 하나님 앞에 가면 주께서 뭐 여러 가지 <laughs> 물으시겠지만 아마 오늘 설교를 생각하면 물으, 너 어떻게 살았니? 그렇게 물으실 것 같아요. 너 이 땅에서 뭐 하다가 어떻게 살았냐? 우리 오늘 배운 대로 세 가지를 답해야 돼요. 저 하나님 믿었어요. 하나님을 향하여 나 하나님 바라보고 내 안에 주님 꽉 채우고 살았어요. 그게 하나님 앞에 내 대답이죠. 두 번째, 너 이웃들에게 뭐 했니? 저 이웃들을 사랑했어요. 형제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품고 사랑하려고 했었어요. 그럼 너 자신에게는 어떻게 했니? 저요, 기쁨으로 잘 견디고 참았어요. 그래서 오늘 나 여기 왔어요. 천국에 이르는 거죠. 여러분, 오늘 십이 절은 이렇게 마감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성도의 기업의 한 부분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얻게 하신다. 우리는 이렇게 삼박자의 믿음을 가지고 믿고 사랑하고 소망 가운데 살 때에 야, 합당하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성도의 기업의 한 부분을 떼어주시면서 너 이리 와라, 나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어둠의 자녀가 아니라 빛 가운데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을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성도의 한 부분, 천국의 기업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늘에 쌓은 이 소망, 아직은 우리가 얻지 못했지만 그것을 소망하면서 이제 오늘도 천국 보화가 내게 있기를 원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어 자라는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오늘도 삼 절에 감사하노라, 십이 절에 감사하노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세 가지 복은 감사함으로 열고 닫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문을 열고 주님 안에 들어오셨으니 감사하는 마음으로 문을 닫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채워가는 믿음의 삶이 한 주간 성숙한 열매를 맺고 자라나는 여러분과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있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